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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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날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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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쌩쌩 찬바람이 불어도 펑펑 함박눈이 내려도 차가운 계절 따뜻하게 예수님 이 땅에 오셨네. 꽁꽁 얼어붙은 마음을 꼭꼭 닫혀있던 마음을 친구 위하여 이웃 위하여 따뜻한 사랑 나눠주게 하셨네. 메리 크리스마스 마음을 나눠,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을 나눠, 아름다운 이날 축하해요 노래해요. 오 Merry Christmas 친구를 향해, Merry Christmas 이웃을 향해 아름다운 이날 축하해요 노래해요. 쌩쌩 찬바람이 불어도 펑펑 함박 눈이 내려도 차가운 계절 따뜻하게 예수님 이 땅에 오셨네. 꽁꽁 얼어붙은 마음을 꼭꼭 닫혀있던 마음을 친구 위하여 이웃 위하여 따뜻한 사랑 나눠주게 하셨네. Merry Christmas 마음을 나눠, Merry Christmas 사랑을 나눠 아름다운 이날 축하해요 노래해요. 오 Merry Christmas 친구를 향해, Merry Christmas 이웃을 향해 아름다운 이날 축하해요 노래해요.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10, 9, 8, 7 6, 5, 4, 3, 2, 1. 히즈쇼 worship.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간이에요. 대림절은 예수님의 오실 성탄절을 기다리는 주간이라고 우리 지난번에 함께 공부했죠. 이번 한 주간 동안 친구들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면서 기다리고 소망하는 시간으로 보냈어요. 코로나가 빨리빨리 끝나서 우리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어요. 오늘부터 다시 온라인 예배로 모든 예배가 진행될 텐데요. 우리 친구들과 속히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또 예수님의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그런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이제 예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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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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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랑의 하나님, 오늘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 모두 아프지 않고 건강해서 다음에 교회에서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화가 나고 짜증나도 잘 참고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0절과 22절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과 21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서 또박또박 우리 함께 읽을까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저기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눠볼게요. 친구들, 아까 목사님이 이야기했는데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 전 기간을 대림절 기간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세 번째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인가요? 지난번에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그림으로 그려서 표현한 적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곳이에요 하는 대답들을 여러 가지로 말을 했어요. 어떤 친구는 하나님의 나라는 행복한 곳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하는 가족이 함께 있어요. 또 어떤 친구는 좋아하는 로봇을 가득 그린 그림을 소개한 친구들도 있었죠. 자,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질문했던 사람들이 나와요. 누가 그런 질문을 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면 바로 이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이 질문을 했다고 해요. 자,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님께 뭐라고 질문했나요? 네, 맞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는지 어느 때에 오는지를 묻고 있어요. 이 바리새인이란 사람들은 구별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바리새인들은 다른 사람과는 우리는 구별돼 있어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들이 너무너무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신들은 성경 지식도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많다고 생각해서 다른 사람들 무시하거나 또 잘못된 것들을 일일이 지적하고 가르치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오신 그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믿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비꼬기 위해서 그런 질문을 했던 거죠. 아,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옵니까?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요? 어디에 있습니까? 어느 장소에 있어요?
예수님을 비꼬면서 질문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동쪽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있다 하셨을까요? 만약 우리 친구들에게 멀리 떨어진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 라고 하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 건가요? 아무리 멀어도 그곳을 향해 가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돈을 많이 내면 갈 수 있어 라고 하셨을까요? 돈을 많이 내야 갈 수 있다면 사람들은 어떻게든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려고 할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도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만약 이렇게 대답하셨으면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3000년 뒤에 올 거야 라고 말이에요. 만약에 이런 대답이었다면 사람들은 3000년까지 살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것을 포기하고 말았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잘 보세요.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죠? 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안에 있대요. 하나님의 나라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돈이 많아야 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먼 훗날 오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는 바로 지금 여기 이미 너희 안에 있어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얘기를 들은 바리새인들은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로마를 이기는 나라예요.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너무나 많은 고통을 로마 사람들을 통해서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모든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셔서 이 악한 로마인들을 다 쫓아내고 유대인들이 평화롭게 살 수 있도록 해주실 거야 라고 믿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이미 너희 안에 왔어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바리새인들이 엄청 화가 나지 않았을까요? 자, 친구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왕으로 계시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과 사랑으로 온전히 지배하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뜻과 사랑이 가득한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그런 나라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지금 여기에 이미 너희 안에 왔어. 이건 무슨 뜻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내려오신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고 온 세상에 평화가 가득해졌다는 그런 말이에요. 친구들, 예수님의 이 말은 정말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면 아주 멀리 가지 않아도, 돈을 많이 벌지 않아도, 오랫동안 기다리지 않아도 내 안에 하나님의 뜻과 사랑이 가득해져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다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됐다는 놀라운 이야기예요. 지난주 우리 말씀에서 이미 오신 왕인 예수님을 모르고 왕이 올 거라며 기다렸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던 거를 기억해요? 우리를 로마에서 구해줄 위대한 왕이 오실 거야 라면서 이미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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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여러분 기억하죠? 자, 친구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은 궁전도 아니고 아주 부잣집도 아니고 너무나 아름다운 성도 아닌 마구간에서 이미 태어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렇게 이 땅에 오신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겠죠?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랑과 평화의 왕으로 오셨는데 이미 오신 예수님을 몰라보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어? 라며 언제 와? 이렇게 어리석은 질문을 하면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해 사랑과 평화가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을 잊지 않길 바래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는 무엇을 모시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계세요? 사랑과 평화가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나요? 혹시 예수님이 아닌 분노와 슬픔과 같은 감정이 가득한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감정의 웅덩이일 뿐이에요. 또 예수님이 계셔야 할 곳에 돈과 같은 그런 물질에 대한 욕심이 가득 들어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그것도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물질의 웅덩이일 뿐이에요. 또 목사님이 볼 때는 예수님을 모셔야 할 곳에 게임이나 스마트폰을 모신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교회에 왔을 때 예배 시간에 예배를 준비하고 오늘도 예배를 기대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모두 스마트폰을 열어서 게임만 하고 온 친구들이 너무 많았어요. 심지어 예배 시간에도 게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 친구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게임의 웅덩이가 있을 뿐이에요. 자, 사랑하는 친구들, 사랑과 평화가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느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멀리 가지 않아도 되고 돈을 많이 벌지 않아도 돼요. 먼 훗날에 경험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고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기만 하면 우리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게 되는 것이에요. 친구들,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념하는 이 귀한 대림절 기간 동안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내 마음을 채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나쁜 감정들, 돈, 욕심, 게임, 스마트폰 등 그 어떤 것도 예수님보다 귀한 것은 없어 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도 알고 있을 거예요. 우리 이 시간 예수님을 왕으로, 이 세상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셔볼까요? 내 안에 예수님을 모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며 기도하는 그런 대림절을 보낼 수 있기를 바라요. 자, 그러면 우리 21절 오늘의 암송 구절이거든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다고요? 네, 맞아요. 내 마음속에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셔드리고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이 내 마음을 항상 지켜주시기를 바라고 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자, 그럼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다른 어떤 것도 들어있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 우리 마음속에는 예수님만 들어오시게 해주세요. 예수님, 지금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12월 13일 대림절날은 세 번째 주일이고요. 12월 두 번째 주일이에요. 이제 12월도 두 번만 지나가면 이제 2021년이 되겠네요. 이제 마지막 남은 며칠 안 되는 기간 동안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그런 멋진 친구들이 어떻게 될 수 있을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대림절 기간을 그래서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는 우리 성탄절 차차 동영상 여러분 찍고 있죠? 그 동영상을 빨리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 율동 동영상뿐 아니라 인터뷰 영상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질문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성탄절은 무슨 날일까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짧게 여러분의 생각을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을 빨리 보내주셔야 선생님이 그것을 가지고 편집을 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다음 주 기도는 믿음반 조아라 어린이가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예배 우리 주기도문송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칠게요. 여러분 한 주간 동안 건강하게, 행복하게, 즐겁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